코람데오 극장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 시간 코람데오 극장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등장인물 나정화, 이정표, 정화의 친구. 하나님, 정화 아버지. 정화 어머니, 선생님. 사탄의 소리, 일 인 다역 가능. 때와 곳, 대한민국 현재. 무대. 무대 한쪽에 샤막을 달아놓은 이동식 행거로 가려져 있어 그곳이 다른 의식 혹은 공간임을 보여준다. 집이 되기도 하고 교회가 되기도 하고 주인공의 생각 속에 무언가가 되기도 한다. 제일 장 학교. 학교 수업 시간을 알리는 종소리가 울린다. 정화 그리고 정표가 책걸상에 앉는다. 서로 밝게 인사한다. 그리고는 정면 응시한다.
하필중학교 삼 학년 일 반. 오늘은 새학기가 시작된 만큼 우리 출석을 먼저 부르고 수업을 시작해볼까?
네.
네. 나정화. 네. 이정표.
네.
어, 오늘은 새학기 첫날이니까 진로 탐색 시간을 가질 거야. 각자 앞에 있는 진로 희망서를 적어보고 그 이유도 같이 발표해보자.
아이들 각자 종이에 열심히 무언가를 적는다. 사이.
어, 다 썼으면 먼저 발표해볼 사람?
정표가 손에 든다.
그래, 정표.
네. 저는 경찰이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사회악을 근절시켜서 국민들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싶어요.
오, 우리 정표 정말 멋진 경찰이 되겠는데? 훌륭해. 자, 그럼 어, 다음은 정화가 발표해볼까?
네, 선생님. 저의 장래희망은 교사입니다. 그 이유는 누군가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직업만큼 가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 우리 정화의 대답이 지금 교사를 하고 있는 나에게도 굉장히 큰 도전이 되는데? 고마워. 자, 삼 학년 일 반. 선생님은 여러분을 보니까 올 한 해가 너무 기대가 돼. 우리 함께 잊지 못할 한 해 만들어보자.
네.
네.
학교 수업 종료를 알리는 종이 울린다. 쉬는 시간이 되자 아이들 경직되어 있던 자세를 푼다.
어, 정아야, 이번에도 같은 반이 돼서 너무 반갑다. 아깐 인사도 제대로 못했네.
그러니까 정표야. 나도 아까 딱 눈 마주쳤을 때 어찌나 반갑던지.
어, 근데 정아야, 내 기억에는 너 작년에 장래희망 없다고 막 힘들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맞아. 실은 지금도 마찬가지야. 어쩔 수 없지. 나도 그때 배운 게 있다고. 솔직함보단 튀지 않는 게 중요하다. 학교 생활하려면 이 정도 연기쯤은 탑재해줘야지.
그렇구나. 음, 그럼 삶의 의미를 찾고 있다는 말도 아직 진행 중이겠네?
맞아. 정확해. 찾는 중이고 동시에 아직 헤매는 중이고.
정아야, 그래서 말인데 혹시 이번 주 일요일에 시간 되면 우리 교회 와볼래? 어, 가자. 어? 가자. 새 친구 오면 교회에서 맛있는 과자도 주고 선물도 주거든. 무엇보다도 너무 좋으신 예수님이 널 만나려고 기다리고 계신다고.
교회... 음... 시간은 있긴 한데. <laughs> 아니 근데 정표야, 넌 어떻게 내가 맨날 거절하는데도 이렇게 제안을 할 수가 있어? 내가 미안해서라도 가야겠다, 야.
어? 너 지금 가야겠다라고 얘기한 거지? 가는 거지? 진짜지? 약속!
정표 새끼손가락을 내민다. 정화 새끼손가락을 걸어준다.
주일 아홉 시야. 우리 교회 앞에서. 어딘지 알지?
정화 고개를 끄덕인다. 정표 퇴장한다. 정화 책가방을 메고 교실에 나선다. 암전.
제이 장 정화의 집. 흰 조명으로 정화만 비춰준다.
다녀왔습니다. 엄마, 엄마.
정화 책가방을 내려놓고 한숨을 푹 내쉰다.
오늘도 혼자네. 이렇게 조그만 집인데 나 혼자 있을 때면 항상 왜 이렇게 거대해 보일까?
정화 생각에 잠긴다. 허공을 멍하게 응시한다. 사이. 그녀는 옛 기억을 회상한다. 기억은 어머니와 아버지의 모습을 불러내 집안 가득 채운다.
당신 좀 늦었네. 출장 갔다 바로 온 거야?
어, 아, 아, 피곤하네. 아, 별일 없었어?
어. 베트남은 어땠어? 거기 음식이랑 날씨 당신이랑 잘 안 맞잖아.
아, 아니, 가끔 이렇게 왔다 갔다 보니까 나도 좀 적응이 됐나 봐. 이번엔 괜찮았어.
적응. 어, 이번 출장 이 팀장이랑 같이 갔다고?
어, 그, 이 팀장, 그, 저번에 왜 같이 간다 말했잖아. 아우, 피곤하다. 나 먼저 씻고 잘게.
당신 여권을 두고 갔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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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아니, 그거 만기 지난 여권이잖아. 나 새로 발급받은 거 있어.
이게 그 여권이던데? 발급일자가 지난달.
그, 아니, 그, 그게, 아, 여보, 그러니까, 어, 내 얘기 좀 들어봐. 어? 내가, 내가 다 설명할게. 정엄마, 정엄마.
정화 겁에 질린 듯 몸을 웅크린다.
그인 결국 해명하지 못했어요. 함께 갔다던 동료는 그냥 동료가 아니었으니까.
그렇게 제가 양육권을 갖게 됐고 저는 딸아이랑 둘이 살게 됐어요. 어, 아이를 생각하면 항상 미안하죠. 분열은 가난을 낳았으니까요. 저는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걸 포기해야 했어요. 어, 뭐, 딸과의 시간도 그중 하나였죠. 어, 가끔 제가 뭘 위해 사는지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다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하지만 그때마다 꾸역꾸역 딸아이 얼굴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는 되뇌어요. 오늘 내가 살아야 하는 이유를.
암전. 제삼 장 교회. 사막이 설치된 공간이 교회가 된다. 교회 앞에서 정표가 정화를 기다리고 있다.
어, 정화야! 여기!
어, 정표야.
아, 오느라 진짜 고생했어. 와, 근데 오늘 눈 엄청 온다.
그러니까 온통 세상이 하얘. 너무 예쁘다.
와줘서 고마워. 바로 들어가자. 예수님, 정화도 왔어요.
응, 그래.
두 사람 한 발자국 관객 쪽으로 나온다. 그 사랑 감사의 찬양이 흘러나온다. 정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한다. 정화 흠칫한다. 멀뚱멀뚱 있다가 이내 찬양의 가사에 집중해본다. 점점 동공이 확장된다.
사랑 넘치게 주시는 사랑, 날 자녀 삼아 주신 그 사랑 귀하다 하셨네. 그 사랑 세상이 본 적 없네. 주가 우리 죄 위하여 십자가 달리사 죽기까지 사랑하셨네.
정화야, 정화야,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 아들을 아끼지 않을 만큼. 누가 뭐래도 너는 내 전부야. 내 존재가 내겐 가득 찬 기쁨인 걸 아니? 영원 전부터 그랬었어. 그리고 이제 영원토록 그 사랑으로 너와 항상 함께할 거야. 그러니 이 약속을 믿음으로 날 선택하겠니?
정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인다. 정표 퇴장한다. 암전. 제사 장 정화의 의지. 샤막 있는 공간에 정화 혼자 서 있다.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내 첫사랑. 세상이 이렇게 총천연색으로 보인 건 처음이에요. 원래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웠나요? 이전엔 제 눈에 세상은 온통 잿빛이었는데 말이죠. 새로운 렌즈를 덮어 씌운 건지 제 눈에 처음 보는 파장이 일고 또 일어요. 마치 티비 색상도를 끝까지 올려놓은 것 같은 마법 같은 파장. 정말 신기하죠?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는 정말 아름다워요. 매일 이 모든 것을 통해 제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 제게는 너무나 사무치게 다가와요. 맞아요. 저 이제야 삶의 이유를 찾았어요. 하나님 나라. 모두가 누리도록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그 뒤 십 년의 시간이 흐른다. 제오 장 정화의 집. 정화 책상에서 노트북을 켜고 무언가에 열중하여 키보드를 두드린다.
고뇌에 빠진 듯한 표정으로 한숨을 내어 쉰다.
머리가 깨질 것 같네. 대체 이력서 몇 개째야.
그때 핸드폰 문자 오는 소리. 정화 핸드폰을 확인하고는 문자 내용을 읊조린다.
귀하의 우수한 역량에도 불구하고 해당 포지션의 방향성과 맞지 않아 입사가. 에이씨, 장황하고 구차해. 어, 엄마.
딸, 이력서 잘 돼가? 과일 먹으면서 해. 모처럼 주말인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
고마워. 아, 밤새고도 아직 쓸 게 많아서 쉬지 못하고 있네.
저, 저번에 면접 본 건 어떻게 됐어?
아, 아. 그거 안 됐어.
아, 정아야, 잘 좀 해봐. 너도 알바 같은 거 말고 제대로 돈 벌어야지. 다른 집 애들은 더, 더 취업이 잘 되던데. 아, 네가 스펙이 부족한가? 왜 이렇게 안 될까?
스펙은 충분해, 엄마. 인턴도 했고, 관련 자격증도 있고, 공인 영어 점수도 괜찮고, 맞는 회사를 못 만났을 뿐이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아니, 그럼 왜 안 되는 거냐고. 이렇게 주말까지 다 투자해가면서 쓰고, 그렇게 빠져있던, 어? 교회까지 다 빠져가면서 쓰고 있는데 말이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나정아, 좀 더 분발하자.
정화 대답 없이 손짓으로 응수한다. 사이. 정화 노트북으로 이력서를 쓰다가 집중이 안 되는지 숨겨둔 소주병과 소주잔을 꺼낸다. 소주를 잔에 따라 한 잔 마신다. 한 잔 더 따라 마신다. 그때 정화 다급하게 술병을 숨기려 하나 실패한다.
과일 다 먹었으면 가져가려고 했는데 술을 마시고 있어?
나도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너 이제 다시 안 마신다며. 스트레스, 스트레스. 맨날 그놈의 스트레스. 아, 진짜 말이다. 너 술 마시고 그렇게 사고 쳐놓고 또 마시고 싶어? 이제 엄마도 너 포기야. 아니, 술 끊는 척하더니 이렇게 몰래 마시고 있었던 거야? 너 이거 중독이야! 이러니까 취업이 될 리가 있나?
아, 엄마는 맨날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데 넌 술 하나 못 끊어서 한심하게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나도 노력하고 있다고! 사고 친 건 엄마도 알잖아. 전 남친한테 배신당하고 걔가 돈까지 나한테 빌려놓고 아직도 안 갚았어. 나도 피해자라고!
네가 얼빠져서 그놈 없이 못 산다고 할 땐 언제고? 아, 됐고 엄마도 이제 모르겠다. 이렇게 맨날 취한 채로 살던지 말던지 너 알아서 해.
사이. 정화 멍하게 하늘을 응시한다.
왜 이렇게 됐지?
암전. 제육 장 정화의 집. 같은 장소. 정화는 가면을 쓰고 커터칼을 만지작거리고 있다. 전화벨 소리가 울린다. 정화 받지 않는다. 몇 번 울리다 전화벨 소리는 멈춘다.
살아서 뭐해? 넌 이 세상에 살 가치가 없어. 가족에게 짐만 되는걸? 루저 같은 인생 더 이상 나아지지 않을걸? 나와 같이 춤추자. 이리 와. 빨리.
정화 커터칼 날을 뺀다. 그 순간 카톡 알림 소리. 가면을 벗는 정화 휴대폰을 본다.
정표?
정화야, 잘 지내? 요새 교회에서 너 얼굴 못 본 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연락했어. 계속 연락하려고 했었는데 이제야 연락해서 미안해. 정화야, 우리 같이 찬양 인도하던 때가 아, 난 좀 그립다. 보고 싶네. 말씀 하나 투척할게. 언제나 난 여기 교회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 잊지 마. 주님 사랑 누리는 주일 보내고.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정화 오열한다. 그때 하나님 음성이 들리고 정화는 샤워기 있는 공간으로 홀린 듯이 걸어간다.
정화야, 정화야, 사랑하는 내 딸아,
하나님,
내 사랑아, 나는 넘어지고 연약하고 죄 많은 너를 앞으로도 끊임없이 영원토록 사랑할 거야.
이런 모습도요? 저 이 지경인데도요? 이렇게 더러운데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럼 넌 내 딸인데 이렇게 마중 나왔잖니. 아빠 늘 여기 있었어. 정화야, 그 누구도 널 정죄할 수 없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아버지.
내 연약함이 내게 가장 큰 자랑이 되기까지 나와 동행하는 이 걸음을 멈추지 말아라. 정화야, 내 아들을 아끼지 않을 만큼 너를 사랑한다. 이제 우리 함께 양들을 돌아보는 인생을 걷자꾸나.